속보입니다. 코로나 기본 예방수칙이 정해졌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반현서 기자가 전달해드립니다.
네, 반현서 기자입니다. 요즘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속도로 늘면서 코로나 기본 예방 수칙에 대한 관심 또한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대학교 학생들이 지켜야 할 수칙이 있는데요. 먼저 학교 방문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여야 합니다. 날이 덥다고 해서 숨쉬기 힘들다고 해서 마스크를 벗어선 안 됩니다. 또한 코로나 의심 증상 발현 시 반드시 1339 학교 의무실로 신고해야 합니다. 확진자와 접촉했으며 이후 증상이 나타난다면 주저없이 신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침을 할 땐 옷 소매로 반드시 입을 가려야 합니다. 그리고 손을 닦을 땐 흐르는 물에 비누로 닦아야 합니다. 이상 K-Angel News 반현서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교내 출입 절차가 마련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교내 출입 절차는 무엇이 있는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홍수정 기자 연결합니다. 홍수정 기자.
네, 홍수정 기자입니다. 저는 현재 학교 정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교내 출입 절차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제가 직접 체험해 보겠습니다. 우선 마스크를 쓴 채로 체온을 측정해야 합니다.
네, 앞으로 이동하실게요.
그 후 학생증이나 K카드 어플을 이용해 신분을 인증해야 합니다. 없을 경우 이름, 신분, 출입 목적 및 장소를 기록해야 합니다.
네, 철저한 절차에 따라 출입이 이루어지고 있군요. 추가적으로 더 알아두어야 할 사항은 무엇인가요?
네, 출입은 무조건 정문이나 후문에서만 이루어지며 이외의 경로로는 학교에 출입할 수 없습니다.
네, 홍수정 기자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국민대학교 정문에서 K-Angel News 홍수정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영관 학회실이 폐쇄된 것을 모른 채 헛걸음을 한 학생의 이야기가 전해져 안타까움을 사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양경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10일 오후 2시 경영관 학회실을 이용하러 온 학생이 주위를 두리번거립니다. 손잡이를 만져보고 발로도 차고 전화도 해봅니다. 하지만 문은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학생을 만나 인터뷰를 시도해보았습니다.
학회실이 닫힌 걸 몰랐나요?
폐쇄되기 전에 학회실에 귀중품을 두고 와서 오늘 가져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문이 닫혀 있는지 몰랐어요.
이처럼 경영대 학회실을 포함한 학생회실, 전산실과 같은 여러 사람들이 이용하는 다중시설은 상황 종료 시까지 폐쇄됩니다. 추가적으로 예대 매점, 식당을 제외한 모든 이용시설은 5월 1일부터 31일까지 일시적으로 운영을 중단합니다. 지금까지 경영관에서 K-Angel News 양경민입니다.
관련 상담은 온라인과 전화 방식으로 진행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K-Angel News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모두
안전하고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